5학년 국어입니다. 국어 5학년 국어 시작할게요. 선생님이 미리 안 열어놨네. 자, 바로 열겠습니다. 자, 14회예요. 오늘 14번째 수업입니다. 여기에서 98쪽부터 시작이죠? 98쪽부터 시작해 볼게요. 자, 1번 토의 중, 다음 중 토의를 해야 하는 까닭. 98쪽 잠깐만 좀 펴고. 자, 까닭으로 알맞은 상황이 뭐냐? 적절한 문제 까닭. 토의는요. 이 토의를 통해서 적절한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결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토의를 하는 겁니다. 두 번째 2번. 자, 여기 보니까 무엇을 할 때 이거는 사용하는 건가? 토의 절차가 있어요. 토의 절차가 이렇게 네 가지가 있는데 왼쪽에 보세요. 여기 보면은 토의 주제를 정하고 의견을 마련합니다. 서로 자기 의견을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 다음에 그 의견을 모은 다음에 마지막에 결정하는 요 단계가 있는데, 자, 토의하고 싶은 주제를 자유롭게 이야기를 해보는 거예요. 그런 거는 바로바로 주제 정하기가 되겠죠. 라입니다. 자, 3번에서 보니까 토의하는 방법에 알맞게 기호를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글을 읽고 무엇이 문제인지 문제사항을 파악합니다. 두 번째, 관련해서 토의 주제를 정해보는 거죠. 세 번째, 자신의 의견 정리하고 친구들의 의견이 알맞은지 서로 서로 토의를 해보는 거예요. 네 번째, 그 의견들을 정리해보면 마지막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가, 다, 라, 나 이렇게 됩니다. 자, 절차라는 게 뭐냐면은 일을 하는데 순서나 방법을 말해요. 순서 부분입니다. 자, 그 다음에 2번으로 갈게요. 낱말을 골라봅시다. 자, 이 문제를 해결할 방안이 떠오르지 않아. 방법이랑 비슷한 거예요. 방안, 방법 이런 거예요. 그 다음에 경찰관들은 속도를 위반하는 차를 단속하는 중이다. 통제하는 거죠. 단속을 해야 규칙을 어기지 않겠죠. 자, 은수라는 친구가요. 횡단보도를 건너다가 자동차 사고가 났다. 사고 나는 거 있죠. 뜻밖의 이렇게 불행한 일, 갑자기 다치거나 이런 사고. 자, 비슷한 뜻을 골라봅시다. 3번. 우리는 새로 나온 영화를 화제로, 그것을 주제로, 그것을 소재로 이야기거리를 삼는 거예요. 3번입니다. 자, 4번에 발음을 요렇게 하는 거, 구개음화라는 게 뭐냐면은 자, 단어가 있었어. 마지 이런 게. 근데 받침이 여기 있고 요쪽에 그 이자, 이응으로 시작하면 그게 연결 발음이 돼서 마지 이렇게 마지 이렇게 되면 디귿은 지읒 발음으로 바뀌어서 소리 나고요. 디귿도 그렇죠. 같이 티읕은 치읒으로 바뀌어서 소리 나고 디귿은 지읒으로 바뀌어서 소리 나는 것을 구개음화라는 그런 문법이라고 합니다. 여기 구개음화 나오죠. 자, 그래서 받치, 치읒 발음으로 나야 돼요. 미다지 이렇게요. 그래서 요거의 발음이 실제 발음에서는 다르게 쓰는 것과 다르게 소리가 나는 거 주의해 보세요. 자, 가에서는 알립니다. 그래가지고 써서 붙였죠. 이것을 알림글이라고 합니다. 나에서는 토의를 했어요. 자, 그렇다면 1번의 정답부터 보면 가는요, 알림글로 내용을 전달했어요. 나는 직접 의논을 했죠. 그 다음에 기역의 뜻은 무엇일까요? 기역에서는 안전하게 쓰려면 운동장을 안전하게 쓴다는 건 위험하지 않고 사고가 나지 않도록 그런 걱정이 없도록 그런 염려가 없도록 안전하게 쓴다. 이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3번으로 가보죠. 좋은 점으로 알맞지 않은 것은 나에서는 직접 이렇게 의논을 했어요. 다른 사람의 의견을 듣지 않을 수 있다 아니죠. 다른 사람의 의견을 직접 들어서 좋은 점인데 않을 수 있다. 이 부분이 틀렸습니다. 자, 4번에서 일상생활에서 토의를 해야 할 때는 언제입니까? 가족끼리 여행을 가기로 했어. 그러면은 서로 어디로 갈 건지 무엇을 먹을 건지 이런 거 토의할 수도 있죠. 모든 과제, 여러 명이 이제 과제를 해야 돼. 그러면 어떤 역할을 정하면서 토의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 다음으로 가볼게요. 자, 그렇다면 토의 절차 이런 부분에서 기역 부분이 뭐였냐면 토의 주제를 정할 때입니다. 알맞지 않은 것은 무엇일까요? 해결 방법을 찾을 수 없는 주제, 우리 초등학생들이 해결할 수 없는 그런 주제를 찾는 거는 토의 주제로 알맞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니은, 리을에 들어가는 거를 보면요. 니은에서는 토의 주제에 따라서 생각을 딱 정리해보고 떠올려보는 것을 의견 마련하기라고 합니다. 자, 디귿에서는 정리를 해서 의견들을 모아보는 거예요. 친구들의 의견도 들어보는 거죠. 그 부분을 의견 모으기라고 하고, 리을에서는 이제 최종적으로 결정을 내리는 겁니다. 의견을 결정하기 단계입니다. 자, 그 다음에 7번으로 가서 개교기념일을 뜻깊게 보내는 방법. 자, 의견의 문제점이 있었어요. 이거 개교기념일을 기념하는 건 너무 좋은데 전교생이 해외여행 다녀오자 실천이 매우 어렵습니다. 전교생이 다 가려면 해외여행 같은 거는 그렇게 많은 단위로는 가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통제가 어렵기 때문에 돈도 돈이지만. 자, 그래서 이렇게 토의에 참여하면 알맞지 않은 거.
토의에 참여할 때 알맞지 않은 거 볼게요. 궁금한 내용이 있는데 도중에 질문해버리면 안 됩니다. 이거는 예의에 어긋납니다. 그래서 그룹으로 서로서로 여러 명이서 공부할 때는 그렇게 하는 건 안 되겠죠. 자, 고사리 손으로 교통사고 대책 마련 눈길. 자, 이게 뭐냐면 눈길이 그 눈 오는 그 눈길 아니에요. 그 눈길을 끌었다 할 때 그 눈길입니다. 자, 문제 상황이 뭐였냐면은 유치원생이 목숨을 잃었어요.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그것도. 그렇다면 거기는 차가 천천히 다녔어야 되는데 지키지 않았다는 거죠. 그래서 2번에 보니까 정교학생회에서 어떤 걸 했죠? 안전한 학교 만들기를 안건을 마련해서 구청장님께 편지를 쓰자라는 실천 방안이 나왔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에서 9번으로 가볼게요. 문제가 뭡니까? 지금 방금 말했죠. 유치원생이 교통사고로 목숨을 잃었다. 자, 10번에서는요. 어떻게 해결했어요? 자, 여기서 보니까 정교학생회에서 안건을 마련했어요. 정교학생회에서 했습니다. 그 다음에 토의를 해서 해결 방안을 제안합니다. 이렇게 되었고요. 자, 11번으로 가보니까 실천 방안이 뭐가 있어요? 구청장님께 편지를 써보자. 이렇게 했어요. 자, 여기에서 이제 이건 무슨 단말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를 처리하거나 해결하여 나갈 방법이나 계획은 바로 방법이라고 합니다. 이를 처리하고 해결하고 방법, 방안이라고 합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자, 그래서 또 다른 것들의 안건들이 뭐 여러 가지가 나왔습니다. 여기서 보니까는 이제 어린이 보호구역을 잘 표지를 잘 나타낼 수 있도록, 표지판을 잘 나타낼 수 있도록 크기를 키우고 밤에는 반짝이는 걸로 테두리를 두르자라는 대책을 세웠죠. 14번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 밑에 보니까 구청장님께 편지를 씁니다. 면담을 신청해서 구청장님을 만나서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이런 문제점이 있는데 도와주세요 라고 실천 방안을 마련해 보는 거죠. 그래서 13번에서 보니까 제안 방안으로 알맞지 않은 것을 골라보면 텔레비전 CCTV를 설치한다. 아, 이것도 괜찮죠. 불법 주정차 단속을 한다. 이게 왜 문제가 되냐면 불법으로 주정차를 하면 아이들은 키가 작기 때문에 아이들이 다니는 게 잘 안 보이기 때문에 이거 단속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아이의 차가 다니지 못하게 막아야 한다. 이거는 좀 너무 극단적이에요. 자, 그 다음 표지판을 개선해야 된다. 좀 더 알맞게 바꿔야 한다. 이 부분이고요. 신호등 설치해야 한다. 이 부분이었습니다. 자, 학생들은 어린이 보호구역의 표지판을 어떻게 계산하려고 그랬냐면 크기를 크게, 그 다음에 테두리를 반짝이는 LED로 달겠다. 이런 거를 제안했죠. 그리고 개선 방안을 제안하기 위해서 구청장님 만났습니다.
그래서 토의를 이제 이번에는 너희들이 한번 생각해 볼 차례야. 그래서 안전한 학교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토의를 하는데, 예를 들면 안전지도를 만들자. 안전지도를 만들자 그래가지고 요런 거 안전하지 않은 곳을 알려주면은 거길 안 가겠죠. 애들이 재밌겠다 한번 가보자 이러다가 사고 당합니다. 안 됩니다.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서 안전지도를 만들어서 위험한 곳을 체크해준다. 이런 방법이 있습니다. 자, 한쪽 남았네요. 얼마 안 남았어요. 토의를 해야 할 때 알맞게 말하지 못한 친구는 기준인데요. 오늘 입을 옷을 정하는 건 토의할 필요가 없죠. 개인적인 일입니다. 이거는. 자, 그 다음으로 가서 2번으로 가면 여러 사람이 협력해서 어떠한 문제점을 해결해 나가는 방법을 토의라고 합니다. 토의라고 합니다. 토의라고 발음해도 돼요. 자, 기억의 절차에서 의견을 모으는 과정을 한번 보도록 하죠. 첫 번째, 의견을 주고받아요. 두 번째, 그 의견이 어떤 게 좋은지 나쁜지 장단점을 찾고요. 그 다음에 판단 기준을 세워봅니다. 그리고 그 기준에 따라서 이 기준을 세우고 난 다음에 기준에 따라서 판단을 해보는 거죠. 나, 가, 다, 라의 순서로 하면 되고요. 자, 4번에 니은의 절차, 니은에 보니까 의견을 결정하는 거에서 알맞지 않은 거는 2번인데요. 가장 길게 말한 의견을 결정할 필요는 없죠. 그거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너무 짧아도 안 되지만 뭐 긴 것도 꼭 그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자, 마루 보세요. 마루가 무슨 삼행시야 재미없어. 친구 의견을 무시했죠. 그리고 반말로 막 자기 주장만 얘기했죠. 친구가 어떤 거를 제안을 했을 때, 토의할 때, 의견을 냈을 때 존중해 주어야 합니다. 이런 태도는 굉장히 나빠요. 자, 앞으로 그러지 않도록 합시다. 찔리는 사람들 수고했어요.